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요, 뭐지? 포핀쿠킨 이뱅 공지할 건데요. 일단 제가, 지금 포핀쿠킨이 이제 많이 만들고 남은 3개가 있어요. 근데 그 3개가 이제 좀 제가 만지기가 싫어져서 입양할 건데 구독자가 한 35명쯤 되면 할 거예요. 그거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지금 제가 카스를 하고 있어요. 그냥 재미로 보여드릴까요? 재미로. 이게 아빠 폰인데 제가 폰이 없잖아요. 그래서 카스나 아빠 걸로 하고 있어요. 근데 뭐지? 여기에 제가 들어가 있어요. 이응이요. 신기해. 어쨌든 죄송해요. 갑자기 핸드폰 보여드려서. 제가 그리고 신청이 들어오면 그게 아니라 구독자 좀 만지면 톡지 알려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